여기는 인천 서구 검암동이고 해당 매물은 복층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검바위역까지 네이버 길찾기로 127m 떨어져 있는 초역세권 매물입니다. 주방이 싱크대가 먼저 보이네요. 화장실이고 이렇게 막 지저분하진 않습니다. 근데 어느 정도 수리를 해 놓은 상태고요. 앞에 건물과 동간거리도 한 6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이 아래층은 방둘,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 계단 밑에 베란다가 있습니다. 이제 위로 올라가서 보면 여기는 화장실은 하나 있고요. 야외 테라스가 작게 남아 있고 통거실로 되어 있는 매물이에요. 유튜브 채널 매물번호 25-204번으로 풀 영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